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월 이십구일 어, 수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재와 또 재림 사이에 사는 신자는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하여 설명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예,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어떤 주인이 해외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종들에게 그 종들의 힘과 능력에 따라 달란트를 나누어 줍니다. 어떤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떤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어떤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줍니다. 어, 여기서 달란트는 당시에 사용되는 어, 구마로 일종의 화폐 단위입니다. 어, 주인은 자신의 그 종들에게 맞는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주고 바로 어, 해외로 떠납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이 지나서 주인이 돌아옵니다. 해외에서 돌아온 주인은 모든 종들을 불러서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본문의 내용처럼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은 다섯 달란트를 더, 어, 남겼고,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그렇게 두 달란트를 남겼다고, 어, 보고를 합니다. 어, 주인은 그 종들을 칭찬합니다. 네, 마지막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보고를 받는 주인은 몹시 화를 냅니다. 본문의 표현을 빌린다면, 어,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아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심하게, 어, 책망을 하고 한 달란트를 받은 자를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버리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끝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어, 본문의 주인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고 주인이 화난 이유는 무엇이고 그리고 이윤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함께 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것은 어, 주인이 다시 오는 날까지 어, 이윤을 남겼느냐 안 남겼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어, 순간순간을 얼마나 성실하게 살았는가, 내 삶에 자기 처지, 자기 상황, 자기 형편에 맞게 얼마나 내용물들을 잘 담아내며 잘 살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앞선 열처녀의 비유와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다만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적극적으로 인생을 살아냈는가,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주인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되죠. 주인은 이윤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라고 합니다. 이윤을 목적으로 기록을 했다라고 한다면 다섯 달란트가 열 달란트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렇게 표현을 안 합니다. 다섯 달란트를 장사해서 다섯 달란트를 남겼다라고 이야기할 뿐입니다. 두 달란트는 얼마나 이윤을 남겼다고 합니까? 역시 두 달란트입니다. 두 달란트가 열 배, 스무 배가 되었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이것입니다. 이윤이 목적이 아니고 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주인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아, 주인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하는 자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윤이 목적이라면 은행에 맡겨야 되지 않느냐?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윤이 아니라 달란트 그리고 돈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너희가 무엇을 하면서 살았느냐? 너희는 생명을 가졌으면 어떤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되는가를 예수님께서 지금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돈은 돈을 부르더라.
돈은 돈을 부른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생명이 있다면 마땅히 자라가고 풍성해져야 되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그 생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만히 있으면 어, 자라고 열매를 맺지 않는다면 생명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책망이 무엇이었습니까? 십팔 절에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달란트를 감추어 두었다라고 합니다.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이 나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졌으나 열매 맺기를 포기한 나무처럼 살았기에 지금 책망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을 기다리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 기다림은 단순한 시간 죽이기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나라에 맞는 어떤 내용을 내 인생에 채워가면서 살아가는 기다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가만히 앉아서 죄를 짓지 아니하고 나쁜 일을 하지 아니하고 버티고 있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생명이 자라고 열매를 맺어 나를 지나가는 이들이 그 생명의 열매를 먹도록 하는 일이 내 인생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 인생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의 연속이며 그렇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충만하게 가는 인생으로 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을 자라게 하는 일, 생명의 열매를 맺는 일을 못한다면 무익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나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자라고 하는 책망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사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봉사하라 라고 하는 것은 자기 위주로 살지 말라라는 겁니다. 나를 위하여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제 신자의 생명은 자신만을 위하여 존재하지 않고 남을 위하여, 그리고 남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생명력으로 표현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늘 경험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어, 신앙생활을 오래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안 되는 것, 어, 나를 부인하는 것, 이것은 여전히 힘든 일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남을 위해 살고, 어, 이해하고 용납하고 덮어준 이 문제 참 너무 쉽게 자주 넘어집니다. 우리는 왜 늘 넘어질까요? 죄의 본성 때문입니다. 죄의 본성이 여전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자기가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어하고 높은 자리에 앉으며 사람들 물을 끓이고 그것을 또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제 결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 내게 주신 인생, 하나님 나라의 내용과 결과들로 내 인생에 채우기를 결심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요구인 것이죠. 부디 선한 청지기같이 사랑하며 봉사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신자로 살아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는 칭찬, 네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다 라고 하는 이런 소중한 칭찬을 저와 여러분이 듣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그냥 시간 죽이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삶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내용들을 우리의 인생에 채워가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생명, 시간, 기회, 환경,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내 인생에 채워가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부족합니다. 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힘주시고 흔들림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생명과 내 생명의 열매들을 만난 이들이 유익을 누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